이십칠 쪽이 십이 번이지?
네.
뭐 이거를 A라고 하고 이거를 B라고 하고 이걸 그럼 C라고 해볼게.
예.
겉넓이가 백이십팔이라는 거잖아.
네.
겉넓이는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라고 할 수 있나? 이 면이 다 몇 개씩 있으니까 이거 에이비지?
예.
면이 다 두 개씩 있잖아.
예.
에이비도 두 개, 비씨도 두 개, 씨에이도 두 개.
음, 예.
겉넓이죠? 겉넓이가 얼마다? 백이십팔이다 이 말이고, 이거는 비지, 지디, 비디, 비지, 지디, 비디 이거지.
백이십팔.
이 대각선들 비지, 지디, 비디 얘네들 제곱의 합이 백삼십육이래.
네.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할까?
네.
이게 C잖아.
네.
직각삼각형이잖아.
네.
피타고라스 돼야 안 돼?
네.
그러니까 비지는 비지 제곱은 뭐라고 할 수 있어?
비지 제곱 B A
비지 제곱은 그냥 C 제곱 더하기 A 제곱 아닐까? 지디 제곱은 어떻게 돼? 이거잖아.
B.
B 제곱 더하기 C 제곱이겠네.
네.
맞잖아.
네.
비디 제곱은 이거잖아.
A 제곱.
A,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이겠지?
네.
맞나? 어. A 제곱 더하기 B 제곱. 결국엔 뭐가 돼? A 제곱도 두 개, B 제곱도 두 개, C 제곱도 두 개.
다 두 개씩 있어요.
그치? 이로 묶어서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
C 제곱.
이 얼마다? 백삼십육이다.
백삼십육
이런 걸 알아. 근데 너한테 뭘 구하래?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래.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뭐예요? 결국에? A랑 B랑 C랑 모서리 다 몇 개씩 있게요?
두 개씩, 두 개씩.
어? 아니죠. 하나, 둘, 셋, 네 개씩 있죠.
오.
네 개씩 있는 거야. 너한테 구하라는 거 이거야.
아.
어. 이거 가지고 그럼 이제 어떻게 할까? 어, 이러면 되지 않나? 변형 쓸까요?
네.
이제 지금 변형이 아주 익숙하니까 A제곱 더 B제곱 더 C제곱 뭐야?
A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뭐?
C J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 맞습니까?
E A B
대입을 하면 되잖아. 어, 그럼 여기 이거 양변에 이로 나누면 이거 뭐야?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얼마가 되지? 이거 이로 나누면 이, 육, 십이, 이, 팔, 십육, 육십팔?
팔, 네.
어, 이거 얼마? 육십팔이다. 이거는 이제 네가 구해야 되는 거지. 그럼 이거는 뭐 아까 얼마라고 보? 백이십팔 마이너스 백이십팔.
백이십팔.
얘가 탁 넘어가면 육십팔 더하기 백이십팔이 되는 거지?
네.
얼마야?
사십.
어? 팔, 팔 더하기 팔은 십육이고 백구십육입니까?
아, 팔, 십, 팔, 어, 네.
맞죠? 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 백구십육이야. 뭘 제곱해야 백구십육이 되지? 백구십.
십삼.
십삼? 아니야. 조금만 더 써. 십삼이 백육십구야. 십사가 백구십육이야.
아.
어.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다?
C는 십.
십사다. 오케이?
예.
그럼 이건 뭐다? 십사 곱하기 사가 정답이라는 거야.
사.